이게 천백도로 아니야?
이게 이 제주도 길이 이렇게 도는 길, 이렇게 갈라지는 길, 이렇게 뭐 가는 길인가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그거 다 공부를 했거든 이번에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거 하- 막 하면서 그 계획은 겁나 세웠는데 또 역시
놓고 왔어, 어머니?
<laughs> 머릿속에 머릿속엔 다 있어.
갖고 올 생각도 안 했어.
와, 여기 길, 저, 저 속에 너무 멋지게 나온다. 이거 봐봐라.
어.
어, 땅이 살짝 나와야 될 것 같아.
길은 안 나왔어요, 어머니. 하늘만 나왔지.
아빠 땅이랑 나무가 같이 나와야 돼.
땅 보이잖아.
근데 이게 아빠가 화면을 보면서 조정을 하면서 찍어야 돼.
보이잖아.
아빠 밖을 봐.
약 칠백 미터 앞 어승생 삼거리에서 좌회전하세요.
진짜 너무 멋지지 않아? 저렇게 나오는 게.
그러니까.
난 걸어가고 싶어 지금.
어, 내려줄까?
걸어와. 걸어와. 내일 도착하면 돼.
한 오 분 남았을 때 내려.
아, 오 킬로미터 남았어.
오 킬로미터가 내가 학원에서 우리 집이 거의 오 킬로미터인데 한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.
어, 얼마큼 걸려? 아, 진짜? 근데 여기는 산길이니까 더 걸릴 거야.
아, 그런가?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너무 예쁘다.
좌회전 하시려네요.
내비도 목소리가 있고
근데 이거 X가 돼 있어, 왜? 아, 여기 아니고, 음,
여기 아니고요.
아빠 좀 내려. 거기 위에 팔 뭐 보이니까.
이모,
어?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이모, 있잖아.
음, 여기시네.
여기 소매일 내려줘. 이거
저거 쳐다보고 있으니까 어지럽다.
어떤 걸 내려?
이모 내려.
와.
아, 이따가? 알겠어.
아, 이게 천백도야 지금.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음,
이제 막아놓는 거야, 그지? 이런데 조절을 하는 거 아니야?
그치, 이제 눈 오고 이러면 진입 금지 이런 거 하는 거지 저기.
어.
도로 살얼음 된대.
어.
언니 뭐 핸드크림 있어? 핸드크림 어디다 두고 놓고 왔네.
이게 이모 봐봐.
어,
표시가 돼 있잖아.
차에서 봤.
이게 여기 안
날씨는 참 좋다.
어, 지금 날씨
누르고 그냥 이거 누르면 이거
진짜.
좋다.
진짜 좋다.
올라오는 것 같아.
따뜻해 보이?
어, 어제 비 오고 이래서 좀 춥긴.
일단 여기 내려보고 실험해보자.
그리고 가을에 왔을 때도 되게 흐렸다?
봐봐, 여기 뒤에 봐봐. 여기 여기 화살표가 여기 적혀 있는데 여기
그리고 너무 추운 거야. 진짜 막 그때 막 그때도 막 떨었거든.
어, 그렇네. 나 해보자.
하여튼,
나도 줘.
너도 좀?
여분 옷은 꼭 갖고 다녀야 돼.
잠시 줘.
자기 혼자 할 수 있어?
우린 추운 건 질색이다, 아주.
오빠 좀, 오빠도 좀 줘봐.
엄마 안 힘들어 이거?
아니, 괜찮아.
안 한대?
다리는 안 불편해?
걸리고 있으니까 괜찮아.
한라산 둘레길이래.
Oh, do you like you?
No.
그것도 나 좋아.
I know.
됐어.
No.
그럼 긴장되고 있잖아.
Why you say no?
No.
아니야.
Yes, yes.
아, 나는 선보다 받아.
순식간에.
나는 잠을 많이 잤는데도
바다도 간대.
또 졸려워?
쳐.
눈이 감아질라고 그러네.
그러면 지금 자, 차 안에서.
그럼 아빠가 운전 좀 해.
내가 내가 받아.
은숙이 아빠, 그럼 이제 그만 찍고 그럼 좀 자.
다 왔는데 무슨 잠을 자.
그래, 도착하기 전에. 오 킬로미터 남았어.
아이고, 요럴 때, 요럴 때 조금만 눈 감고 나도 얼마나 개운한데.
나 잘 자서 좋다.
이라고.
온돌이 너무 좋았어.
아빠 어디 가면 원래 잠 잘 자.
내 크림 맛이.
아, 근데 진짜 한 번 잠들었다 안 일어나고 그때까지 잔 거야?
음.
어떻게 그렇게 잘 수가 있지?
아빠 새끼니까. 잘
아, 나 진짜 안 했어.
아니, 시계도 없지.
안 했다고.
핸드폰은 거기 충전돼 있는 건 또 모르고 양중에는 눈을 뜨고 기어 나오니까 은진이 핸드폰이 보이더라. 그래서 은진이 핸드폰을
안 말했다고, 오빠.
시계를 봤어.
안 말했다고.
그랬더니
내 말은 내가 알지.
얘들아, 얘들아.
다섯 시 반이 된 거야. 그래서 세상에 나도 깨지도 않고 이때까지 잤구나 이랬어.
어.
그리고서는 충전기를 보니까 니 걸 틀어보니까 칠십 퍼센트 돼 있더라고.
어.
그거 갖다 꽂아도 왜 저기 충전이 안 된가 불이 안, 켜, 안 들어와?
그래?
그 위에 그 거기를 봤어? 그 구석탱이를 봐야지.
그거 내 거 내 거 꽂아져 있고 그런 선에다가 이것저것 다 여, 그 어, 오이, 아이폰 맞지 니 거?
맞는 거 해봐도.
응.
그거 꽂아서 안 들어오더라 불.
애도 이게 많이 올라가네.
근데 그 불이 그러니까 요 끝에 거기 그 배터리 모양 거기에 들어와.
약간 귀 멍멍해요.
거기 이렇게 띵 이렇게 삼성처럼 가운데 띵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라.
어, 그래? 그거만 쳐다봤지.
음.
아, 그러면 나는 그 위에 이거 들어오는 건 안 보고 밑에 우리 거 마냥 이렇게 동그랗게 그것만 쳐다봐서 되고 있었는지도 몰.
응. 어. 그러면 엄마가 충전시켜줬을걸? 왜냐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많이 있었던 것 같아.
아니, 내가 도로 빼서 너한테 얼른 놓고 갔지.
내가 그래서 꽂아놨잖아 아침에.
어, 언니가 꽂았네 그럼.
일어나자마자. 일어나자마자 보고서 시계 그거 찾아서 꽂아놨어.
약 칠백 미터 앞 어리목 입구에서 좌회전하세요.
없길래. 밤에 또
하는 짓이 맨 노인네 짓만 한다.
그거.
내가 아니 내 거 마냥 가운데 둥그렇게 숫자가 들어오는 줄 알고 아무리 봐도 꽂았다 뺐다 해도 불이 안 들어와.
그 기계마다 다른 건데.
근데 내 핸드폰 몇 번 꽂아봤잖아.
꽂아봤어도 집에서는 그냥 당연히 되는 거려니
엄마!
어,
했는데 여기서는
엄마, 내가 선물 줄게, 선물.
다른 거니까.
어, 이 코드가 된 건지 안 된 건지 원다 하다가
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.
열 시 이 분입니다.
너 졸렸니? 자라. <laughs>
누가 오빠도 엄마 줬잖아.
나 졸리자.
해발 구백 미터
서로 때려?
응, 때려.
한라산 내셔널 파크.
여기 해발 고백이야?
아니 근데 밖에 나무가 뻘겋게 보인다?
어.
잠시 후 좌회전하세요.
음, 그렇진 않은 것 같아.
아니야, 여기는 지금 이, 여기는 나도 퍼렇게 보여. 근데 이 유리 내려진 데 밖으로 보면 뻘게 보여.
야, 여기가 구백 미터 하면은 천 미터만 올라가면 저 끝으로 올라가네.
내려봐 그러면. 저거 뻘겋잖아.
어.
차가 가도 되나 저기?
오빠한테 갈색이잖아.
<laughs> 그러니까 하여튼 유리로 볼 때는
어, 가도 되는 것 같아요.
차 가도 되겠지?
네, 어리목 차는 일로 가나 봐요.
어.
어, 근데 바람이 차다. 이게 높아서
나오지.
그러게.
잠바를 입긴 입어야겠다.
너 이거 입으면 좋아 너비라.
어, 이거는 더 이게
하늘 너무 예쁘다,
응, 나도.
기모라.
지금. 대박 사건.
근데 그 뜨거운 뜨거운 거 입어서 얘가 잘 맞을려나?
아까 팔 껴보니까 들어가긴 들어가네.
약 칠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음.
칠칠이니까 맞지 않을까? 육육은 안 맞아.
야, 소리 보여야지.
육십육도 그 당시에 내가 입어도 거의 맞았거든. 근데 좀 지금은 안 입었다고 은진이가 이놈으로 샀어. 너 입으라고 육십육 사라고 막 그랬는데 <laughs> 결국은 내게 돼버렸지.
해봐. 해봐.
내 핸드폰이,
응.
내 핸드폰 본 사람.
우리는 안 봤어. 과일 사러 갔을 때는.
근데 애플워치도 아니 삼성워치도 찾는 거 있어 핸드폰?
약 삼백 미터 앞 우회전하세요.
어, 있어.
엄마 근데 어, 뭐 하는 거야? 아주 좋았어.
어. 아니 근데 은진아 거기 창문 좀 좀만 열어봐. 그 색깔이 그렇게 틀려.
추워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창문 올려놓으면은 파란색이잖니.
잠시 후
추워,
코팅이.
우회전하세요.
이모.
어, 닫아라.
이어서
오.
얼른 닫아라.
목적지 주변입니다.
주차 사전 무인 영상 가능. 주차 시 결제.
렛세 얼음.
이름 thank you. 어승생악. 우리는 어승생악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
이게 뭐야? 우리
목적지에
어승생악.
어승생하러 간다는 소리야?
도착하였습니다. 목적지가 왼쪽에
네.
나 하- 저거 해줄 거야, 테더링?
있습니다. 목적지는 사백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
근데 배터리 충전기 있지 언니?
어승생악.
지도를 참조해서
여보, 보조 배터리 가져왔어?
안 가져왔어요.
주행하세요.
아빠한테 보조 배터리 있지.
그럼 하지 마.
뭐 하는 거야, 나왔다.
있어 아빠?
뭐를 한다고?
보조 배터리 있냐고.
근데 아이폰 충전이 없을 거 아니야.
있어.
아빠는, 응, 아빠는 고리마다 다 사서 갖고 다녀.
아이폰 충전기 있지?
얼마나 여러 개를 들고 다니는지 몰라.
그래야지 유튜버.
깜짝이야.
<laughs>
자, 이거 빼면 돼. 이거 저, 저 아이폰도 되고 저기도 돼.
어, 근데 그거 아직 아닌데.
뭐, 어, 어디서 빼냐?
어 이거.